당신이 생긴 이래
산악동지회 창립 45주년 이후에 처음으로의 모임입니다.
연길이 니 때문에 이 소리 듣는다 이거.
네. 어쨌거나 반갑고 내년 내지 목회에는 여러분들 다 같이 얼굴 볼 수 있도록 저희들이 준비할 테니까 많이 관심 가져주시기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
맛있는 거 많이 사주세요. 제일 낫다. 맛있는 거 많이 사주면 다가온다. 술만 먹을 생각하지 말고.
내가 연기를 안 내가 연기를 안 돼.
회장님, 2019년도에 우리 산동회의 발전과 회원들의 어떤 그 신교 이런 걸 위한 회장님 나름대로의 어떤 각오를 한번 밝혀주시죠.
어쨌든 내년에는 모처럼 모인 분위기를 잘 살려가지고 계속 이어나갈 수 있도록 우리가 좋은 이벤트를 만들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제공할 것이니까요. 어쨌거나 많이 참석해 주십시오. 부탁합니다.
예, 회장님도 건강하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산악동지회에 바라는 뭐 이야기 한번 해주시죠. 생각나시는 대로.
<laughs> 언니가 말 잘하시니까. 산악 동지에 바라는 점 말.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우리 산악동지회에 바라는 이야기 좀 해주시죠.
바라는 거요.
예.
지금도 너무너무 좋은데 나오는 사람 늘 나오고 또 빠지는 사람들도 간혹 있으니까 우리 다 같이 연락을 서로서로 잘해가지고 안 나온 회원들이 좀 더 앞으로는 참석을 해서 더 재미있게 이런 대학 같은 걸 할 수 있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박수 한번 치세요. <laughs> 예, 감사합니다. 2019년도 늘 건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행복하세요.
2018년도 우리 산동회를 위해 가지고 너무 이제 애를 많이 쓰셨는데 감사드리고, 또, <laughs> 그 다음에 또 새해에 또 우리 산동회를 이렇게 운영한 데 있어 가지고, 회장님 말씀을 들었어요.
보조입니다, 보조. <laughs>
어떻게 운영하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으시면
예, 우리가 한동안 못 보던 오광석 회원 부부가 오늘 송년 모임에 와서 너무 좋고, 또 저게 청도 있는 관계로 얼굴을 자주 보지 못하는 박강석 회원은 우리가 내년 봄에 박강석 회원 집에서 우리가 대구하고 같이 합동 모임을 하기로 그렇게 계획을 지금 잡고 있어서 그렇습니다. 이제 오늘 이제 부산 회원이 이제 빠진 사람은 이제 이동문 회원께서 선약이 있어서 이렇게 못 오셔서 되게 아쉽게 됩니다. 어쨌든 간에 막 제가 막내다 생각하고 내전에도 제가 막 심부름 열심히 했어. 우리 정말 회원들이 정말 오래된 식구잖아요. 그래서 더 우정이 사랑이 배가 되도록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이 사람들이 예를 들어서.